Riverboard를 무사히 마치고 세노테를 향해 출발합니다.
뚜루릉 겁나 느려요.
라파즈에서 칸쿤으로 갑니다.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 커피 한 잔.
Café con leche? 80.
공항이라 그런가 싸진 않네요.
Is it? 예? 알라.
공항은 작지만 매장이 몇 개 있더라고요.
이거 이쁘대.
85,000.
왜 이렇게 비싸?
이런 거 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거는 완전 진짜 구찌 느낌인데? 구찌인가? 구찌네. 요거 이뻐, 요거.
응? 이런 거 예쁘다.
아, 그러네. 그러네요.
Made in China야.
이거 데킬라 잔이다.
Cigarette?
이거 비누 같은데?
아니야.
먹는 거. 응. 델라 로사, 로사.
스페인어는 굴리는 맛이죠.
근데 여기 라파즈 공항에서 잠시 뒤에 국내선 비행기를 타고 칸쿤으로 출발합니다. 공항이 굉장히 조그매요. 몇 군데 매장을 구경해 봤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비싸요. 자판기에 뭐뭐 있는지 볼게요. 과자 40페소. 방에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fectivo, 현찰이죠. Why? 아, 안 돼요. 지금 20페소랑 50페소만 가능해요.
뭐 먹으려고?
이거랑 일단 동전 넣어볼게. 그럼. 네. Crédito 10, 10, 20.
내가 지금 동전이 되게 많아.
봐봐요.
짠. <laughs> 40이 되었습니다. 이거 32번?
응.
맞죠?
응.
뭐 이거 오! 따라라 따라라라따라.
고마워.
고마워.
안녕.
안녕.
고마워. 고마워.
Gracias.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에이, 그거보단 덜.
진짜 이게 땅이 이게 약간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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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렁. 이게 육지멀미인가 봐요.
I don't know if she does. She does go to Seoul occasionally.
너무 졸려, 너무. 저희 맥주 먹고 잘라고요.
아, 나도 and 우리가 탈 비행기! 짜란.
아, 창피해.
So many cameras.
오케이.
Yep.
Landing. Goodbye, La Paz. Jugo. This agua.
Agua.
비즈니스 좋네요. Welcome drink도 주고 과자도 주고.
Tres. 아, 이거 맛있겠다. Chin chin. Arriba.
Arriba.
Abajo.
Abajo.
Al centro.
Al centro.
Adentro.
최신 스타일의 스페인식 건배법이에요.
응. 저 왜 까고 있냐면 여기 아파요. 여기 너무 완전 다쳤어요.
저는 사회화된 티로서 이제 언니에게 즐거운 400달러 제공하고 싶었지만 지금 준비된 게 너무 없기 때문에 언니의 500달러를 빼앗는 것으로
Le solicitamos permanecer sentados hasta que la señal de abrochar el
네.
결론 내리도록
네.
cinturón haya sido
하겠습니다.
자, 저의 500 로그에 우리 이 지선, 귀염귀염 지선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apagada y seguir con atención las indicaciones para desembarcar por cabina.
500 로그 때 또 다시 만나요.
Please remain seated and follow the instructions to exit according to cabin 7.
저 지금 현재 399로그. 자, 칸쿤에서 400 로그를 하게 될 줄 몰랐어요. 몰랐어요. 저 카메라도 지금 dropping. 제 카메라와 랜턴은 지금 라파즈 망망대해에 있습니다. 아, 이 시차 무섭습니다. 우리 무슨 타임머신 타고 여행하는 기분이에요.
그러니까요. 우리 지금 라파즈에서 출발해서 칸쿤까지 시차 2시간입니다.
Gate number
71.
아, 75.
71, 5. Okay. See you.
Have fun in Cancun.
Okay, again, hug.
Have fun in Cancun. Enjoy Cancun.
Careful, careful.
You too.
Yes.
See your text.
안녕.
Okay, bye.
잘 가요, 룸메이트 레슬리.
우리 또 올라가서 바닥에 앉아야 되나?
Can I give you domestic business ticket?
드디어 우리 맥시티 라운지에 들어왔어요. 그렇게 우리를 야멸차게 까댔던 그곳에.
방법은 두 가지. PP or business.
비즈니스. 왔다 갔다 하긴 해. 이게 육즙을미가 취한 건가?
Gracias.
집에다가 뭘 뿌려줬어요.
데킬라. 나 노란색만 먹어.
투명한 데킬라 도전. 소주 느낌인데요.
아, 반잔씩 마시세요.
이게 제가 미안하다. 바나가 정말 안 걸린다.
너무 맵다, 소스.
근데 그래도 영상에는 좋은.
완전, 완전, 완전 매운 소스. 나는 언니한테 이걸 정말 주고 싶었다고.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지.
하나.
그냥 에이전시를 통해서 예약을 하라고.
알딸딸 해오는 것 같은데 본전 뽑으려면 더 먹어야겠죠?
와.
오케이.
이미 시뻘건데 이거랑 색깔 비슷해. 굉장히 비슷해.
아, 진짜 얼굴 색깔 비슷해.
굉장히
Tomate, 칙,
실은 이거 옆자리 아저씨 추천으로 저희도 따라서 시켜봤어요.
짜!
쌀, 쌀.
매워, spicy!
조금씩 맥주를 타서 마시는 거래요.
이렇게 먹는 거죠. This is Blood Mary, Michelob Ultra. Qué rico, rico.
비행시간이 다 되었네요.
Gracias. 자, 우리는 이제 여기서 칸쿤으로 정말 갑니다. 아까 라파즈에서 비행기 한번 타고 멕시코 시티 들렀다가 이제 칸쿤으로 넘어가요. 멕시코 시티 집들은 매우 pequeño, 조그맣고 예뻐요. 되게 컬러풀하고 알록달록해요. 보이시죠? 아, 저 술 취했냐고요? 아니요, 전혀요. <laughs> 이번에도 vino blanco and nuts.
비즈니스의 앞좌석은 더욱더 넓은 느낌이네요.
칸쿤. 야! Estamos en Cancún.
신납니다.
<laughs> 아, 네.
매우 드디어 칸쿤에.
왔습니다. Bienvenido. Welcome.
예.
Yeah.
진짜 관광객. 와, 쟤네 칸쿤 처음 보는 애들인가 봐. 막 이런 느낌.
짐을 찾았어요. 생각보다 빠른 시간에 나왔고요. 너무 재미있는 택이 붙여져 있습니다. Pasado heavy. 너무 무겁다. 문 같지 않은데 이렇게 문이 열려.
공항버스 티켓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버스 타는 곳까지 친절히 데려다주는 택시기사님.
아, poquito, un poquito. Cancún, buceo. Gracias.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Autobús. Boleto. 공항이 저쪽이었는데요. 저쪽에서 나와서 대충 돌아서 왼쪽으로 돌면 <laughs>
너무 대충 하시는데요?
저 빨간색 버스 타는 데가 있습니다. 만약에 버스 타는 데가 어디냐 물어보고 싶다. 자, 여기서 스페인어 가겠습니다. ¿Dónde está autobús 하시면 돼요. 그냥 다른 거 필요 없고 ¿Dónde está? 화장실에 가고 싶다. ¿Dónde está?
El baño.
그죠. ¿Dónde está?
El baño.
예. 버스를 타고 싶다. ¿Dónde está?
¿Dónde está bus?
Bus. 다시 해보겠습니다.
Sí, no.
자, 화장실에 가고 싶다.
¿Dónde está el baño?
네, 버스를 타고 싶다.
¿Dónde está bus?
예.
언니라고 아주 대접해주네.
Ready. Mi boleto?
넣을 데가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쉬.
TV를 45분 걸립니다.
45분 걸립니다.
즐거움도 잠시 이 짐들을 들고 숙소까지 걸어간다고 합니다. 열심히 내비로 검색하는 두 분. 오늘 안에 갈 수 있을까요?
가보겠습니다. 다시. 정말 힘들어요. 일단 공항버스 내리면 택시 타는 거 추천.
다 좋은데 숙소에 물이 없네요. 물 사러 갑니다.
가까운 편의점을 왔는데 지금 시간은 0시 한 20분? 단단히 잠겨 있습니다. 어? 이건 브리또.
오늘이 아니라고. 아.
맛있겠다. 아까 가방가. 와, 술 봐. 악사.
열려있는 편의점을 찾았어요.
오. <laughs> 우리 이거 큰 물 사갈까?
나 여기 내가 좋아하는 거 있다. 아, 내 캔 사? 내일 또 먹으면 되잖아.
이거네, 이거. 언니 이거 잠겼죠? 술은 열어달라 그래야 되나?
cerveza?
안 열린다고?
일요일은 오후 6시까지만 술을 판다고 합니다.
칸쿤의 첫 번째 아침이에요. 저의 발코니는 broken된 방이어서 이따 방을 바꿀 예정이에요. 나가면 너무 위험하겠죠?
Baila que baila la luna, baila que baila mi amor. Tengo la grande fortuna de estar en tu corazón. Baila que baila la luna, baila que baila mi amor. Tengo la grande fortuna de estar en tu corazón.
다이빙 잘하고 오세요.
오늘 세노테 다이빙 첫날이시니까 전체적인 설명 먼저 드릴게요. 세노테는 뭐냐면은 땅 속에 물이 흐르는 동굴이 있는 거죠. 그 위에 있는 땅이 무너져 내려가지고 그 수중 동굴로 들어갈 수 있게 된 입구를 세노테라고 해요. 이 유카탄 반도에는 작게 잡으면은 2,000개, 많게 잡으면 7,000개, 요새는 또 10,000개 있다고 얘기도 하는데 그 정도 개수의 세노테들이 있어요.
이게 세노테들이 어떻게 생성된 거냐면은 여기가 원래 바다였던 지역이에요. 뭐 산호가 죽고 물고기가 죽고 그런 게 쌓여가지고 석회암지대가 이제 무트로 드러났죠. 비가 내리면서 그 밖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빗물에 녹아서 산성이 된 그 빗물이 석회암지대를 녹여서 수중 동굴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가 빙하기와 간빙기를 거치면서 물이 찼다가 가라앉았다가 물이 찼다가 가라앉았다가 그러면서 동굴은 점점 커지고, 그리고 물이 빠진 부분에서 이게 물방울이 떨어지면은 그게 종유석들이 생겨요. 그래서 들어가면서 물살을 타고 가는 방향을 downstream 방향이라 그러고 들어가면서 물살을 거스르는 방향을 upstream이라 그래요.
Downstream.
Upstream 쪽은 동굴 안쪽에 있는 물이 바깥쪽으로 나오니까 맑은 물이 흘러나와요. 부유물들이 downstream 입구 쪽에 쌓여요. 그래서 입구 쪽만 놓고 비교하면은 upstream 쪽이 downstream보다 시야가 더 좋아요. 모든 세노테는 사유지여가지고 여기 chacmul처럼 주인이 아 우리 세노테는 너네 아무도 사진 찍지 마 하면 못하는 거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Cavern이라는 용어를 쓸 때가 있고 cave라는 용어를 쓸 때가 있어요. 처음에는 빛이 있고 좀 밝겠죠. 근데 동굴 안으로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갈수록 점점 어두워지다가 내 랜턴 불빛 말고 자연광이 아예 안 보이는 곳, 거기는 cave라고 얘기를 하고 cave 다이빙을 하려고 하면은 그거에 맞는 교육을 별도로 받아야 돼요. Cavern은 우리가 동굴 안으로 어느 정도 들어왔지만 동굴 안쪽으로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내가 돌아봤을 때 내가 들어온 입구에 햇빛이 들어오는 게 보이는 곳, 거기까지를 cavern이라고 얘기를 해요.
Cavern.
직선거리로 60m 이내의 지역을 cavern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 open water diver 이상이면 그런 cavern 다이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수심이 18m 이상인 데들은 advanced 이상이면 다이빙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Cave는 며칠 정도 예상하고 와서 어떻게, 예.
Cave 교육이요? Cave는 일단 기본적으로 더블이나 side mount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상태에서 교육 기간은 최소 9일.
네. 최소 9일, 교육 9일.
네, 최소 9일. 9일에서 뭐 중간에 쉬는 날이나 뭐 교육이 추가되거나 하면은 한 11일, 12일 정도 후에 이제 fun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Fun dive.
Cave fun 다이빙을.
실례지만 그냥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약 2주 정도 하고 fun까지 포함하면 그냥 대략적으로 approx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 말해줄 수 있으세요? 좀 크게, 러프하게, 여유 있게.
교육이 하루에 900, 아니, 하루에 300페소예요. 300불이에요, 300불.
아, 300불.
교육은.
교육은 하루에 300불.
네, 교육은 하루에 300불이고,
원래 좀 잘해서 빨리 교육을 이수하면 좀 더 저렴해질 수도 있는 거고.
날짜가 딱 9일 안에 끝난다.
아, 9일 안에 끝난다.
그러면은 이제 2,700불.
저렴해질 수. 아무리 잘해도 무조건 9일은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죠?
거의 그래요. 네.
아, 그거 초월하는 사람도 있었나요, 혹시?
이게 시간이 필요해요. 만약에 1대1로 교육하는 경우에는 조금 빨리 진행되는 경우도 있는데, 왜냐면 연습할 시간이 그만큼 많아지니까.
네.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두 명만 돼도 그게 달라요.
아, 그렇구나.
더 걸리는 경우도 있고, 네, 9일보다 적게 걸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네. 거의 없었어요.
네.
아무리 사마의 신이어도.
사마의 신.
<laughs> Cave는 처음이지만 사마의 신, 미동 없는 그런 사람도 다 봤죠.
<laughs> 그러면 이제 교육이 좀 수월할 뿐이죠.
아, 교육이 수월해진다.
<laughs>
예. 듣고 있니, 신시디? <laughs>
기본적으로는 민물이에요. 기본적으로는 민물이고 지하수다 보니까 수온이 25도 정도예요.
네. 음.
1년 내내 거의 항상 25도고, 그리고 민물이다 보니까 바다에서보다는 weight를 2kg 정도 적게 하셔야 맞아요. 여기서 볼 수 있는 특이한 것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염분약층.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가 민물이고 이제 빗물이 이제 들어온 거라 그랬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 수중 동굴의 물이 바다로 흘러나가니까 그 얘기는 어딘가에서는 바닷물이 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바다에서부터 들어온 바닷물이 더 무거우니까 밑에 있고 위에는 가벼운 민물이 있고, 그 경계면을 염분 약층, halocline이라고 해요. 저희가 보통 하강할 때는 BC에 공기를 넣어야 되는데 halocline층에서는 하강할 때 BC에 공기를 빼야 돼요. 상승할 때 반대로 BC 공기를 넣어야 되고, 바닷물이 더 무겁고 민물이 가벼우니까 안 그러면은 거기 약간 갇힌 것 같은 느낌이 조금, 그러니까 민감하신 분들은 그걸 느껴요.
어. 아.
그런 차이가 있고요.
그 아래가 바닷물인 거예요.
아래가 바닷물, 무거운 바닷물이 밑에 있고 가벼운 민물이 위에 있는 거.
바닷물. 네. 그, 음.
또 황화수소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그 바닷물과 민물의 경계면에 박테리아가 많이 산대요.
음.
특히 이제 싱크홀 타입의 세노테들은 그 위에가 크게 뚫려 있잖아요. 그럼 뚫려 있는 대로 나뭇가지도 떨어지고 나뭇잎도 떨어지고 벌레 죽은 것도 떨어지고, 그거를 halocline층에 있는 박테리아가 그 유기물질들을 분해시키고 나면은 그 부산물로 황화수소가 생기는데, 이 민물과 바닷물의 경계면 밀도 차이 때문에 이 황화수소가 거의 갇혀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게 한 두께 1m 정도의 황화수소층을 이루는 그런 것들이 이제 구름층처럼 보여요.
오.
저희가 이제 세노테 다이빙을 할 때 지켜야 되는 규칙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규칙.
먼저는 당연히 안전하게 다이빙해야 되고, 세노테 환경을 보호해야 되고, 또 이제 타인을 배려하는 이제 그런 다이빙을 해야 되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항상 라인을 따라서 다이빙을 해야 돼요.
라인.
라인이 없는 곳은 절대 가지 않아요. 저희가 세노테에서는 들어간 거리만큼을 나와야 내가 들어갔던 입구로 나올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내가 다이빙 하다 중간에 나 그냥 나갈래 한다고 올라가면은 그냥 막혀 있는 거죠.
네. 네.
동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체의 3분의 1을 쓰는 거고, 나오면서 3분의 1을 쓰는 거고, 나머지 3분의 1은 내 짝을 위해 남겨놓는 거예요.
음.
그거를 이제 저희가 3분의 1 법칙으로 다이빙을 한다고 해요.
네네.
그리고 바닥에 부유물 일으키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좁은 데는 가지 않아요. 이제 중간에 다이빙 하다가 이런 stop sign들을 볼 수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여기 너머로는 가지 마세요. cave diving 교육 받지 않았으면.
네. 올라. 이. 올라. 귀여워.
저희가 오늘 다이빙할 곳 어디를 무슨 세노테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들어가고 나올 수 있는 입구가 2개 이상인 경우 착물 시스템이라고, 세노테 착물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 지역을 말하는 거고, 이 안에 3개의 세노테가 있어요.
창울 수 있어.
보시면은 여기 쿠쿨칸이라는 좀 큰 세노테가 있고, 또 착물이라는 큰 세노테가 있고, 이 두 개의 세노테 사이에 리틀 브라더가 있어요. 큰 두 개의 세노테 사이에 끼어 있다고 해가지고 리틀 브라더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얘랑 얘가 연결되는 곳이에요. 첫 다이빙은 쿠쿨칸에서 할 거고 두 번째 다이빙은 리틀 브라더에서 시작해서 세노테 착물을 갔다 오는, 수심은 5에서 6.5m 정도. 라인이 왼쪽으로 꺾여요. 이제 종유석과 무너져 내린 바위들. 이제 라인이 꺾어지고 다시 한번 꺾어지면서 수심이 한 12에서 13m 정도. 이쪽에서 halocline과 황화수소층을 볼 수 있는데 조금 이렇게 안개처럼 보일 거예요. 아까 인사했던 이반이 우리 이제 다이빙 할 때 중간중간에 우리를 보고 사진도 찍어주고 영상도 찍어주고 할 거예요.
공기 없다고 퇴근해버린 이반. 덕분에 영상은 없고 허리만 아팠네요.
여기가 두 번째 다이빙한 리틀 브라더예요.
Cenote Pequeño Hermano. 오, 나 무서워.
쿠쿨칸이란 착물이 둘 다 마야 신화에 나오는 신 이름이에요.
마야 신화에 나오는 신 이름 뱀, 쿠쿨칸은 뱀신.
네, 그리고 착물은 비의 신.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보틀 안에 들어가서 걸 수 있잖아.
네, 여기는 다 그렇게 해요.
예.
지금 물 보면은 위에 약간 기름 낀 것처럼 좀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네네네. 네.
저게 기름이 아니라 다 석회가루예요.
네. 아, 석회가루.
네, 그런 것이에요.
되게 몽환적이에요.
천천히 꼼꼼히 다이빙 준비하고 두 로그의 다이빙 무사히 모두 마쳤습니다. 세노떼 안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나 아쉽습니다. 두 번째 날을 기대해주세요.
Buen provecho. 자, 이 음식 이름은 media luna. 왜냐면 반달. 너무 추웠어. 추웠어? 추웠어? 덥던데?
너무 춥던데.
바닷속에서 화장실을 다녀오신 건가요?
그럼요. 바닷속에서도 내 수트는 소중하니까요.
아, 그럼 수트를 내리나요?
<laughs> 당연하죠. 내 수트는 소중하니까요.
그러면 그걸 촬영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지금 다이빙 여기서 두 탱크 끝나고 지금 시간은 3시 30분. 아, 3시 1시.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게 미지의 몽환의 세계를 갔다 오다 보니까 이게 시간 개념이 없었어요. 3시?
1시 54분.
아, 다시 하겠습니다. 컷. <laughs> 지금 시간은 <laughs> 1시 54분. 2시네요. 이렇게 여유 있어요. 오늘 다이빙은 여기서 끝.
컴퓨터 어디다 버려놨지? 아, 어디 넣었을 것 같긴 한데.
아, 핑크.
어디 있었어요?
장비 박스에 잘 구석탱이에 숨겨놨습니다.
호수에 바람이 뻥뻥뻥 나서 자, 여기 샵에 들렸어요. 네.
들어가시죠.
우와, 우와, 패션. 근데 여기 좀 비싸요?
네, 여기.
아, 왜?
15인치 HP, 아니 15cm HP.
아. 와, 종류별로 호수 기가 막힌데요, 강사님?
정말 신기하다 이거.
이야, 네.
여기가 세노테 박테리아가 좀 있다 그랬잖아요.
아, 네네.
얘는 알코올이랑 vinegar랑, 예, 과산화수소 섞어서 희석해 놓은 건데 귀에
아, ear drop이다.
네네.
이렇게 염증 생길까봐 한 3, 4일 정도 다이빙 하고 나면 한 번 정도 이렇게 세척해 주시면 좋아요.
네네. 네.
홀린 듯이 막. 이걸로 나도 해야 돼.
같이 세 분 다 같이 쓰시면 되니까.
아, 따가워. 같이 엠빵 할 거야. ¿Cuánto cuesta?
61.
61, 61불. 그래도 다행인 건 살 수 있다는 거. 사서 할 수 있다는 게 어디야? 아, 네.
That is for you.
It's okay.
Yep.
Okay. 네. Thank you. 다이빙 끝나고 왔는데 오는 길에 비가 왔는데 벌써 또 여기 오니까 이렇게 쨍쨍 개었어요. 자기.
내가 그렇게 이상해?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멕시칸.
뭐 어색해?
너무 잘 어울려. 한 바퀴 돌고 오시는 거죠?
네.
네.
물 사갖고 올게요.
냉.
Querida, no sé cómo sanar esta herida. La tengo abierta y duele todavía.
이제 지금 빨래하고 청소하고 정리하고 영상을 조금 정리하려고 해요. 간단하게 정리하고 7시에 밥 먹으러 갈 거예요.
La tengo adentro y no tiene salida. Por ti. ¿Por qué?
가게 이름 엘포곤인가요?
엘포곤. 예.
메인 메뉴는 뭔가요?
전보 타코?
전보 타코?
아, 존맛이래요.
Desde que entraste en mi vida, la noche se hace día y no sé quién soy. ¿Por qué lastimas a este pobre corazón? No me dejes que me muero sin tu amor. Desde que entraste en mi vida,
이게 먹어볼게요. 맛있어. 그냥 이렇게 먹는 건가? 맞나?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건가? 맛있어!
네, 선인장입니다. 멕시코 사람들이 김치처럼 먹는 기본 반찬이에요.
아, 이게 선인장 먹어볼게요.
아니야? <laughs>
ya no me hables que no te quiero escuchar. No
Buen provecho!
me marques, te bloqueé en mi celular. Desde que entraste en mi vida, la noche se hace día y no sé quién soy.
이거 매운 소스래요. 자, 이렇게 한 접시 먹어보겠습니다.
Desde que entraste en mi vida, la noche se hace día.
No sé quién soy.
800페소가 나왔어요.
아, 800페소. 800페소는 하나로?
하나로.
저기 차 라이트 보이죠? 저쪽까지.
언제 그걸 봤대요? 우리 들어가야 되는 거야? 기다리는 거야?
No, don't take a picture of this place. Don't take picture.
현지 펍 구경 한번 해보려다 큰일 날 뻔했네요. 광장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노랫소리가 들려요.
지선이는 친구 만나러 가고 다나 강사와 함께 밤길을 구경 중입니다. 분위기가 제법 좋습니다.
아, 여기서 저녁 먹었어요.
Crepa.
Crepa. Crepa.
French crepe.
Uno.
¿Ah? Buen provecho.
Gracias. 근데 언제 나와 초콜릿?
Me queda un por ciento.
Por ciento.
와, 이 타이밍에 옷을 벗고 있어.
빠바바. 빨리 입어. 아직 카메라 안 갔어.
따라따라. 따라라라. 400회 다이빙을 축하드려요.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
아, 그 알겠어요. 루프탑 루프탑 이유를.
아니, 언니가 자꾸 가기 싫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마음이 얼마나.
축하드립니다.
알겠어요. 그 망발을 그렇게 찾으신 이유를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그러고 보니 세노떼 착물 쿠쿨간 입안 덕분에 400회 영상이 없네요.